더 캐리.
강은미 대원님이 혼자 앞에서 캐리하시고.
네, 혼자.
하나, 다 왔다. 보인다. 둘.
자, 박보람은 일단. 자, 양혜주. 어, 여기 그냥 물로 그냥 가네요. 갓길로 안 가고. 와,
와, 다르다, 다르다.
나와, 내가 할게. 아! 뒤에
거리 차이는 많지 않아요.
야, 이거는 한번 쉬고 안 쉬고 차이예요, 이거는.
빨리 바꿔. 어디가 미니? 정신 차려. 저기까지.
가! 갈 수 있어. 야.
하나, 둘, 셋! 끝까지! 당겨!
제발.
셋. 가자!
나만 잘하면 된다.
나이스!
명주. 자, 우... 어, 어, 좋습니다. 박선희! 자, 신정민 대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
안 돼, 안 돼. 일단 우리는 미션을 완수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야, 뭐야, 뭐야. 어, 자, 조금 낮게. 어, 먼저 썼던 연유진. 그 다음 원초희.
아, 엄청 큰데요?
와, 확
어, 다 따라옵니다.
네.
됩니다.
통과.
야, 해군입니다. 해군입니다.
통과.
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강철부대 더블유 삼 회 기동타격작전 특전사와 칠공칠 대결. 저도 어느 부대가 이기게 될지 되게 궁금했습니다. 뭐 두 부대는 이게 가족 같은 부대인데, 뭐 그러나 강철부대 W에서는 또 피할 수 없는 경쟁 상대이기도, 경쟁 상대이기도 하죠. 초반에 출발을 하고 뭐 달리기를 하고 포복하는 이 부분은 뭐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장애물 극복 구간인 이제 컨테이너 박스 벽을 부숴야 하고 또 보급품도 챙겨야 하고 또 철창을 제거하고 이제 어, 보급품을 이동시켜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칠공칠 벽을 먼저 부수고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강은미 팀장이 먼저 철창을 제거를 해줬어요. 근데 특전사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 거기서 이제 보급품을 챙기고 우희진 대원이, 우희진 대원이 사실 이제 그 철창을 빨리 제거를 해줬어야 되는데 잘 생각은 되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와중에 칠공칠을 먼저 출발을 했고, 특전사는 그 철창 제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돼서 좀 많이 늦게 출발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전사는 핸드캐리로 네 명이 같이 옮겼고, 칠공칠은 약간 좀 전략이 달랐어요. 세 명이서 어깨 올려서 어, 이동을 했고, 박보람 대원을 먼저 보냈죠. 근데 좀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결과적으로는 칠공칠이 승리하긴 했지만 아마 세 명의 체력적 부담이 엄청났을 거예요. 팔십 킬로그램 되는 것을 세 명이 어깨에 올려 간다는 것 자체도 한 사람한테 사실 하중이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어, 꼭 맞다고 할 수도 없지만 뭐, 뭐 결과적으로는 승리했기 때문에 네, 괜찮은 것 같긴 하죠. 만약에 졌으면 또 그렇게 옮기, 그렇게 옮겨서 저, 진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뭐 사격 구간까지는 어, 칠공칠 사실 앞서갖고 이제 특전사 계속 따라오는 상황이었는데, 어, 특전사도 근데 늦은 거에 비하면 되게 빨리 따라 붙었어요. 근데 이제 사격을 먼저 칠공칠 끝내는 바람에, 어, 최종적으로는 칠공칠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특전사는 많이 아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뒤져 있는 상황에서 거의 다 따라 붙어서 이제 사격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이제 그 상황에서 좀 끝나버려서 특전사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가 해병대와 특임대였죠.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당연히 해병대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또 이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예, 봤는데요. 어, 사실 이제 초반에 출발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출발해서 달리가다 이제 그 웅덩이 구간에서 해병대나 특임대나 이제 거침없이 막, 어, 웅덩이 지나가는 게 저는 오히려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사실 칠공칠이나 특전사 약간 피해가 있었잖아요. 뭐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물을 그냥 확 지나가는 모습이 저는 왠지 되게 군인 같은 그런 멋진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수연 대원이 저는 이제 힘이 되게 좋으니까 좀 체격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스피드나 달리기 좀 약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 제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달리기도 잘하고 스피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복 구간 통과하고 이수연 대원이 가장 먼저 도착해서 예, 벽을 부수기 시작했죠. 또 벽 부수는 것도 뭐 진짜 웬만한 남자 못지않게 되게 해머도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벽을 부수게 됐고, 뭐 특임대도 거기까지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컨테이너 들어가서 이제 보급품하고 군장을 챙기는 과정. 근데 사실 철창은 특임대가 그 조성원 팀장이 먼저, 어, 넘어, 어, 제거를 했죠. 그 해병대는 좀 늦은 것 같던데 아무튼 해병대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이수연 대원이 발로, 어, 가격을 해서 제거하게 됐죠. 그래서 출발은 해병대가 먼저 했지만 특임대가 늦어진 건 아니죠. 거의 뭐 출발을 비슷하게 했다고 봐도 해병대가 좀 앞서간 그런 상황인데 두 부대 모두 다 핸드캐리, 어, 핸드캐리로 옮기게 됐죠. 근데 이제 그 원래 아마 해병대 같은 경우는 그 칠공칠처럼 조아라 대원을 먼저 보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조아라 대원이 보니까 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본인이 가게 되면 또 이 뒤처질 것 같으니까 또 그렇게 되면 미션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군장을 이십 킬로그램 메고 또 핸드캐리를 같이 옮기게 됐습니다. 근데 이 핸드캐리가 사실 어 뭐 단거리는 모르겠는데 장거리 하게 되면 이 뭐 아시겠지만 이게 뭔가 무거운 거 들고 가면은 막 전신도 힘들어지고 팔이 막 떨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힘든데 뭐, 어 나름 좀 위치도 바꿔가면서 예, 해병대가 앞서가고 또 특임대가 따라가는 상황이었죠. 좀 뭐 이렇게 큰 차이는 있지 않았지만 어찌됐든 해병대가 먼저 사격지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조아라 대원이 사격을 하게 되는데 조아라 대원은 참고적으로 해병대 장교교육대 디아이 출신이에요. 근데 해병대 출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디아이 교육이 상당히 힘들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디아이 분들은 좀 어마무시한 분들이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아라 대원도 목소리도 그렇고 사실 좀 가냘픈 체격에 그 군장 이십 킬로그램 메고 핸드캐리하면서 전혀 지친 모습도 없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격하는 그 모습이 정말 되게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격을 해병대 먼저 시작을 했고 아마 영 점 잡는 과정에서 아마 두 발 정도는 빗나갔던 것 같고, 그 이후로 아마 조아라 대원 다 맞춰서 해병대가 최종적으로 어, 이기게 됐습니다. 세 번째 경기 육군과 해군의 대결이었는데요. 저는 이 경기도 되게 좀 기대가 됐습니다. 뭐 객관적으로는 육군이 좀 유리할 것 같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군도 또 물러설 수 없는 경기였기 때문에 되게 좀 기대가 됐습니다. 뭐 초반에 또 포복하는 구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장애물 국방 구간에서 어쨌든 벽을 부수고 들어가는 뭐 그 과정에서도 뭐 그렇게 두 부대가 큰 차이점은 있진 않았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또 철창, 예. 해군이 철창을 먼저 제거하고 해군이 먼저 출발을 하게 됐어요. 근데 육군은 사실 특전사와 마찬가지로 그 철창 제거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됐어요. 그래서 육군도 좀 많이 늦게 출발했는데, 여기서 근데 좀 사실 놀라운 거는 육군은 핸드캐리로 이동을 하는데 쉬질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냥 계속해서 꾸준하게 좀 군인 정신을 보여줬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해군이 사실은 사격 지점에 먼저 도착을 했고 사격을 먼저 시작했는데 불구하고 육군이 끝까지 따라붙어서 육군이 어, 최종적으로 사격을 어, 먼저 맞추, 맞춰서 육군이 승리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관측수, 관측수의 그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해군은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육군은 이제 또 관측수가 그런 어, 탄착점 같은 걸 알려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잘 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 기동 타격 작전에서 칠공칠 해병대 육군이 승리하게 됐고, 특전사와 해군 또 특임대는 어, 이제 그 데스매치를 하게 됐죠. 근데 데스매치 미션이 이백이십, 이백오십 킬로그램 통나무 끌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강철부대 이에서 데스매치는 아니었는데 눈밭에 통나무 끄는 미션이 있긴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눈밭도 아니고 자갈에다가 진흙 그리고 언덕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와, 저는 그거 보면서 저걸 어떻게 하지? 저건 뭐 웬만한 조금 사람들 다 못할 것 같은데, 근데 어찌됐든 특전사, 해군, 특임대는 군인 정신으로 통나무를 끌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 등을 특전사가 했고요. 이 등을 해군이 했고, 삼 등을 어, 특임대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특임대는 이제 최종적으로 탈락부대가 되었는데, 그래도 특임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미션을 완수했어요. 그래서 어, 특임대를 이제 다음 해부터는 못 보게 된다는 게 정말 너무 많이 아쉬운데, 정말 그동안 너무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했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강철부대W 회가 거듭될수록 이 미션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앞으로 그 부대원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강철부대 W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해병대 후배님들 아끼기에 끝까지 도전 정신으로 밀어붙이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파이팅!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필승!